엄마 몇 분에 경기?
유리야 붙어! 유리야 빨리! 유리야 빨리! 그렇지!
얘들 안 다쳤나?
유리야 빨리 붙어! 왜 이렇게 넘어져? 빨리 가! 서윤아 너 공격이야 공격!
쟤 진짜 초등학생인데.
어, 유리 어떡해?
왜?
완전 잡혔어.
아, 뭐야?
뛰어 들어가야지. 정서연 가.
제껴! 유리야!
공기 뛰고 있다고.
치열해. 정서연! 우와. 정서연 가자.
건율 더 붙어!
유라 더 붙어, 그렇지!
나온 것 같은데.
빨리 나와, 소윤아!
멀리 멀리.
잡아, 잡아!
엄마 콩 놔주니까 시간 될 때 콩 넣어줘.
권유희 움직여!
결승전이어서 엄청 치열해.
권유희 너 자리 어디야?
우리 콩들 주자.
나가, 권유희 너 자리 어디야? 오른쪽!
우와, 진짜 치열하다.
빨리 뛰어! 들어가, 슛! 슛! 나이스!
여기가 영우야, 공만 봐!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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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가
준이야 수비! 한준이 수비! 유라 공! 소윤아 슛! 아우!
수비 수비. 자, 영호야 차!
차!
차, 그렇지.
정서연 올라와!
소윤아 더 올라와야지, 너 공격이야!
정서연 올라오라고! 다 모아서 다 뿌려주자.
소윤이 힘들어? 왜 안 뛰어?
불안한가 봐, 불안한가 봐. 저 자리.
안 돼, 안 돼! 소윤아 뛰어야 돼!
77분 너무 커. 정서연 따라가!
유라 들어가!
서윤아 들어가.
유라 들어가!
도와줘야지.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친구들!
도와줘 도와줘 로하나 혼자 하지 마. 도와줘. 그렇지.
그렇지, 유라 뒤에!
좋다 좋다.
가! 아, 파울! 파울!
쟤네 너무 세. 그보다 서연이 수비 자리가 불편한 거지.
유라 들어가, 세컨 받아!
이룬이가 때려야 돼.
이론이가 잘 차.
서연아 골대!
골대 앞으로 가!
준이 뒤로! 쟤 엄청 많이 넘어졌는데.
유라! 슛! 슛!
야! 유라 살았어, 돌려! 돌려, 돌려! 서연아! 아! 나이스! 유라! 천천히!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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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준이야, 빨리 걷어! 유리야, 뛰어! 날. 아니, 서윤이가 좀 쫄은 것 같아, 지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차, 앞으로 차,
서윤아, 괜찮아, 앞으로 가! 유라, 가자! 유라, 슛! 슛!
정서윤 적극적으로.
유라, 압박! 가자! 뛰어, 뛰어! 준이야, 차, 차! 준이야, 빨리! 서윤아, 네가 나와!
나와, 앞으로 치고 가, 치고 가.
그렇지, 가! 가, 가! 우리 거야, 동해 거! 사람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있어야지, 앞에 준우. 일어나, 빨리 와! 차! 차! 차, 빨리 차! 야, 도와줘야지, 유라! 패스! 유리야, 뛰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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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왔다, 일어나, 왔다! 빨리, 빨리!
교체, 교체, 교체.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유리야, 들어가!
뒤에 좀만 놔주세요.
유리야, 한 번 더! 유라, 잘하고 있어, 힘내!
영우야.
가자, 유라, 같이 붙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첫 슈팅이다. <laughs>
어제 좋았어.
야, 바로 차니까 빨리! 나와, 나와! 아니야! 자, 도와줘, 유라!
첫 번째 실점이다, 이번 대회 첫 번째 실점.
무실점 깨졌다.
골 먹혔어?
와, 그러네.
아니야, 2대1. 한 골 넣었는데 왜 2대1? 저거를 지금 나 넘기다 말았어.
2대1이야.
1이 안 넘어왔어.
2대1이야.
어디? 실책하고.
유리야, 힘내! 건율 뛰어! 슛!
키가 너무 커.
건율 붙어! 유라! 가자! 아! 유리야, 앞으로!
우와.
소윤아, 받아! 아.
괜찮아요. 우리 이겨요, 이겨요. 괜찮아요. 다원이 마음의 상처 주지 마세요.
유리야, 빨리! 일어나, 빨리! 준이야, 빨리 차! 차!
빨리 차, 빨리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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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제발 차!
아, 잘했다. 아.
이렇게 했는데.
몇 분 됐어요?
41분. 아니, 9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9분 남았어.
6분 남았어.
9분, 9분.
아, 너 오늘 왜 이렇게 길어 지금 이거는? 빨리 시간이 안 가네.
아니네, 아니, 3분 남았네, 3분. 어, 45분, 어.
그치, 그치. 41분이니까.
엄마 한 번 더 하지 않아?
아니야. 아니, 마지막이야.
아.
위태위태하다. 빨리 가, 일어나, 빨리 뛰어! 일어나, 살려!
야, 후반전 안 해?
가슴 맞았는데요. 유리야, 돌아, 바로 뛰어! 가자, 건율! 끝났어?